우리는 노홍철 보러 갑니다. 이쪽에 노홍철, 홍철책빵 이 호점이 있어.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어?
안아주세요.
안아줘?
아, 안아주세요.
어, 알았어, 잠깐만.
안아주세요.
어, 노홍철이 있을까요? 지은아, 노홍철이 있을까?
음. 요, 요자는 요정이 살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어, 요정.
여기 건너는 길이 없네. 어, 도착했습니다. 노홍철 형님은 있을까요? 어? 빵은 품절됐대.
올라가 보자.
<laughs> 올라가는 길이 있어? 오, 위에 봐봐, 지윤아. 사람 얼굴이 있는데? 와, 레이디 파라솔, 미스 훌라, 라즈베리 크러핀, 바닐라 크로와상, 소금빵, 이게 인기 많다던데. 서커스 깜반, 치아바타, 치아바타, 브라우니. 아, 지원아, 왜? 아, 이게 뭐 하는 거지, 지훈아? 왜 이래? 어? 어, 그래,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지원아. 음, 진동벨. 아, 이거 잘 올라간다.
<laughs> 홍철 형님. 옳지. 안전하게 돼 있네, 계단이. 아, 예쁘네. 전부 다, 전부 다 노홍철 얼굴이야. 또 올라가는 길이 있어? 우와, 가보자. 오, 컨셉이 레드 화이트인가 보다. 오, 옥상인데? 여기 그냥 옥상인 것 같은데? 우와. 오, 공원이 이렇게 펼쳐져 있다. 오, 에어컨들. 노홍철 형님 어디 갔어요? <laughs> 오, 진동벨 울리는데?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오, 노홍철 얼굴이다.
빵이 다 없대. 우와, 이거 얼굴 모양 있어, 진아.
우와.
엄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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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거는 커피, 커피. 커피인데.
근데 왜 이 주인공이 없어요?
먹어볼래?
주인공이 없.
먹어봐.
왜? 근데 이 주인공이 없어.
먹어봐. 아잉?
이거는 빨대 안 가져왔어?
이 얼굴이 있어서 이게 먹을 수가 있겠나?
먹어야지.
오, 맛이 어때?
예쁜데 이거.
어? 지원이도 먹어봐.
매워.
아, 매워?
아이,
아, 이게 빨개가지고 매운 줄 아나 보다.
매워 매워.
매워?
뭘 매워.
매운데 잘 먹네?
매워, 매워.
<laughs> 이게 트로피칼 뭐였지?
매워, 매워.
주원아, 안 매워?
매워.
매워. <laughs> 매운데 잘 먹네.
매워.
<laughs>
여기까지 한다. 이거 이렇게 먹어.
노홍철 형님 집에 갔는가?
이거 뭐 여기까지 한다. 이렇게 먹어요.
뭐라고?
아무야? 아니야. 아무야?
홍철 형님 집에 갔나?
힘들어. 아니야.
<laughs> 아빠, 아빠님 먹어봐도 돼? 응. 음, 엄청 새콤한데?
조금 있다가 좀, 좀 전에 우리 오기 좀 전에 끝났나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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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오기 좀 전에 끝났나 보다. 홍철 형님, 우리 오기 좀 전에, 어, 이제 마감 시간이래. 가자. 엄마 홍철 형님 얼굴 먹는다.
여기 깔려. 그리고
<laughs>
엄마 잠깐만, 여기 여기 토끼에 여기 눈도 있어.
<laughs> 저기 다 너무
어, 다 노홍철 그림이야, 맞아. 가자, 내려가자. 응, 이제 마감했다. 오오. 안녕. 안녕. <laughs> 안녕 해줘. 빠이빠이 해줘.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지윤아, 지원이 발 넣는데. 나와. 아, 윤아! 발 넣는데 그거를 들면 어떡해.
응, 가자, 가자. 오, 이거 발로 하면 안 돼.
밟으면 안 돼요? 야야야야야야.
우리 말썽꾸러기 우리 박지윤 씨.
아, 아빠 안아줘.
그래, 가자. 이거 사진 한번 찍고.
왜 여기 서 있어?
마감, 우리 마, <laughs> 우리 또 마감할 때까지 있었네, 우리.
이거 이거.
안녕, 홍철 형님. 만나지 못했지만. <laughs> 김치 하는 거야? 홍철 형님 없네, 그치?
나, 나 이렇게.
그러게. 집에 갔나 보다. 차 온다, 조심해. 여섯 시까지밖에 안 해서 일찍 문 닫았다. 안녕. 뿅.